아, 나 지금 니
자, 내가 속이기 신입니다. 자, 말, 말 없이 끝나고요. 죄송하고요. 네, 보통 맞나?
인챈트 하나, 썩고기 두 개.
그것도 수정할 거예요.
됐다.
너무 비싸요.
맞아, 너무 비싸. 아이, 좋아. 맛있어. 아이, 짱.
다음 버전은 일 점 이 점 영입니다.
야, 강타, 나 강타 찍었다.
강타면?
일.
오, 내 칼보다 좋아요. 근데 그거 단점이 뭔지 알아요? 거미랑 크리퍼한테는 데미지 안 들어가. 강타. 그래도 좋은 거죠. 좀비, 주로 좀비를 상대하니까요. 그쵸? 아, 조금 더 필요하겠다. 철칼 살려면. 네, 철칼에다가 인챈트 할 거예요. 일 레벨짜리 할까, 이 레벨짜리 할까. 십을 아직도 안 쓰네, 그러고 보니까 나.
아, 맞다. 나 나무칼 하나만 더 들고 가야 돼. 아니, 세 개, 세 개.
님 있잖아요.
아, 맞다.
몬스터 왜 안 소환해요?
나무칼 근데
저희 휴전 아니잖아요.
소환해야 되는, 되는 법 있어?
<laughs> 소환해야지 재밌죠. 신나게 놀아볼까? 신나게 놀아보세요.
나무칼에다가도 인챈트 이거 하나 붙여야겠다.
나무칼?
나 내, 진짜로. 진짜 붙일 거야.
말도 안 돼.
<laughs> 미치게 나왔어.
날카로운 사, 오? 근데 내구도가. 문제는 내구도가 있잖아요. 사십 개 들고 가야겠. 사십 개.
자. 야, 나 이제 나무칼 다시 안, 그 내구도 안 든다.
죽어야 돼.
싫어, 안 죽어. 내가 죽어야 되는 법이 있어? 어이가 없네. 야, 경험치 포션 너무 비싸다, 너 근데 솔직히.
예, 바꿀 거예요.
경험치 니, 니 쪽으로 흘러갔다, 어?
네?
니 내 경험치를 먹었어.
이거는 그냥 bedrock으로 막을까, 그냥?
경험치 내놔. 경험치 내놔. 경험치 내놔.
<laughs> 참나.
경험치 내놔.
아, 뭐야.
경험치 내놔. 당장 경험치 내놔.
드세요.
응?
드세요.
니가 줘야지 드시지. 너. 아, 나 안 먹었어.
됐죠? 저도 안 먹었어요.
나 진짜 안 먹었다고, 근데. 너 몇 렙이야?
삼십, 에, 이십삼.
야, 나 구 렙이야.
근데요?
나 철이 있다.
저, 저 세 개거든요, 저도. 왜 이렇게, 네?
누구 나간 거야? 아니야? 야, 나 경험치 조금만 주면 안 돼?
공짜로 다섯 개, 그러면.
오레벨?
네. 공짜로 다섯 개.
아, 오레벨 말고?
응. 아니, 열 개.
뭐 그 potion?
응.
Thank you very much.
포션 말고 그, 경험치 포션.
그러니까 경험치 potion. Thank you.
네.
음... 나, 나, 야, 야, 고마워.
우선 먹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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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덕분에 길을 다 외웠어.
왜요? 왜 나 덕분이야? 그것만 하래. 왜 나 덕분이야?
응.
예, 철검이다. 예, 철검이다. 예, 철검이다. 나무카에. 안녕하세요. 오, 좋은 거 하나 떴다.
뭐 붙였는데?
아직이에요? 아직 비밀이에요.
뭘 붙였어?
아직 안 붙였거든요.
아, 철검 붙이려고? 씨.
네. 강타 투!
에? 어차피 우리들이 싸우는 거 아니잖아.
네. 그냥 강타 투인데. 오, 내가 왜 썩은 고기를 먹어, 아까워. 어, 다섯 개 안 냈네.
뭐가?
이십오 개랑 다섯 개 안 냄, 실수로. 내면 되지 뭐.
삼십 개 내야 돼, 너?
네?
삼십 개 내야 돼?
네.
불쌍하네.
이십오, 일곱 개가 남았는데, 일곱 개로는 포션을 살까요?
난 포션 필요 없다고 생각해.
어, 포션이 이렇게 비쌌던가?
<laughs>
필요 없어.
그러니까 별 소용이 없잖아.
지금 필요 없다고, 지금.
난 별 소용.
어, 몬스터를 죽일 때 힘이 좀 필요해가지고, 힘이랑 재생이랑 즉수회복이랑. 포션은 이 정도 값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 내 생각엔. 그쵸?
포션 값만 제대로 해놨으면. 뭐야, 금갑바 머리.
와, 두 방에 죽네.
나 나무, 나무 검으로 죽이고 있어.
야, 나 경험치 좀 내놔.
네? 열 개 줬잖아요.
나 안 먹었다고!
열, 네?
나 다섯 개밖에 못 먹었어.
그럼 다섯 개 더 줘요. 아니, 그럼 다섯 개 더.
이따가, 드, 이따가 먹을게, 그러면.
네.
필요할 때가 있을 것 같아서.
어, 감자다. 오감자.
감자 그거 한 칸밖에 안 채워지던데.
그러니까. 안 익힌 거는. 당근은 좀 많이 채워지는데. 님 괜찮아요?
뭐가? 괜찮은데? 나 피 반 칸밖에 안 달았어.
오, 가죽 갑바.
메이씨. 새끼들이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센 애들 나왔어. 어, 비켜, 씨. 어, 뭐 깨졌네?
나?
나. 나도 소리 좀 올려야지, 재미를 위해서. 바지가 깨졌네? 바지 인챈트 된 거, 보쓰리!
진짜? 바지를 인챈트 했는데 보호 쓰리라고?
인챈트 된 거 나왔는데 보쓰리.
너 인챈트 어떻게 했는데?
인챈트 된 거 나왔다고요.
아, 죽였는데? 너 피 몇 남았냐? 많이도 남았네. 좋겠네.
사기인데, 거미. 와, 철검을 사야 되네. 다이아검이 필요가 없네.
다이아검 필요 없을 것 같아. 철검이 충분한데, 그치?
맞아. 오, 네 마리 나왔다. 그래, 난 이걸 원했어.
야, 경험치 내놔. 네가 내 경험치 뺏어갔다고요.
아, 검 일곱 개.
일곱 개? 아, 여덟 개.
여덟 개, 오케이.
하나만 더 합시다.
예, 예. 저도 경험치는 별로 쓸데가 없으니까, 이제. 맞다, 철갑바 어느 정도 달았어? 별로 안 달았네. 와, 철갑바가 좀 좋네. 신발 체인지하고, 우선.
너도.
음, 신발 좀 살까? Yes, 네 마리. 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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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열 개 많아. 니, 니, 저희 좀, 오, 좀비 pigman.
에헤헤헤. 죽어라, 이. 아, 몇, 몇 남았냐?
색깔.
됐네. 에이, 진짜 하나밖에 안 샀는데, 그럴, 그럴 줄 알았으면 더 많이 산 건데. 야, 불쌍하잖아.
네가 뽑았잖아. 안녕. 잘 죽어. 고마워.
아, 진짜, 씨. 기분 나쁘네.
신이
힘은 사기야. 어, 당근 나왔다.
좀비한테?
네. 당근 먹고 아까우니까.
야, 근데 나 쓰레기통 하나만 만들어.
그럼 다음 버전 때 만들어줄게요. 네?
나무 없어, 나무?
없어요.
목, 목, 목재는?
다음, 다음 버전 때 만들어 드릴게요. 다음 버전 때. 다음 버전 때.
아, 야! 아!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어? 거기 있잖아.
아, 거기 상자에.
거, 어, 거기, 거기다가 쓰레기통이라고 할게.
님은 나중에 만들게요, 제가. 자, 황금사과 이십.
거미줄도 어차피 필요 없는데.
왜 이렇게 비싸? 야, 육십 개야.
참.
내가 이렇게 비싸겠네. 자,
이제 알아.
자, 자,
너 이제 알았냐?
<laughs> 자.
이 나쁜 녀석아. 야, 바꾸지 마. 가격 바꾸지 마. 똑같이 해, 그냥.
안 바꿀 거예요.
너 이제 알았냐?
자,
뭐 샀어?
몰라요. 아, 왜, 왜 보면 안 되죠, 작전을.
에이, 뭐 샀는지 궁금한데.
자, 그러면은,
이어서 좀벌레들요? 좀벌레 근데 공격해?
네.
아, 그래? 아, 진짜 빠른데. 아, 짜증나네, 왜?
저는 무엇을 사 했을까요?
어, 아니구나.
아, 포션 안 썼다! 어떡하지? 나 망했다. 반품도 안 됐는데? 반품 안 됐는데 망했네? 괜찮아, 난 강태투가 있어.
난 나무컴 쓰고 있는데.
왜요?
아까. 내비두고 반이 달았거든. 엄마, 이씨. 어, 야, 야, 이거 봐!
왜요?
이거 새끼 좀비 아까 매달렸었어.
아, 진짜요?
어. 뭐야. 아, 블레이즈, 씨. 야, 아, 이건 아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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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튕겼어요?
응. 야, 갑자기 막 쏘나는, 씨. 야, 솔직히 이건
블레이즈 까벌려야 되겠다. 그쵸?
인정해야 돼, 그건.
블레이즈 까벌릴게요. 다음 버전 때.
언제 나갈래?
어, 나간다고 한 말 없었는데. 님, 참고로 있...
그래도 트루아 진짜, 야, 좀, 야, 너무 세다고.
자, 깝 상향시키겠습니다. 그리고 갑바는, 갑바랑 무기는 깝 하향시키겠습니다.
야, 좀비 피그맨 너무 세.
네. 자, 우선 삼 판 이 선승 때 제가 이긴 거고요. 예.
아니, 니는 솔직히, 니만 그렇게 하면 니가 당연히 이기지, 어?
<laughs> 님이 안 샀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뭘 안 산 건데, 내가?
그, 좀비. 아, 자, 여기서 엄청난 교훈을 알았습니다. 자, 값 하향시키고 값 상향시키겠습니다.
아, 됐어. 야, 하지마. 당장 하지마. 하면 나 저 죽여버릴 거야, 진짜로. 철검 갖다가. 됐다고. 응.
자, 지금 삼, 니, 님 이제 다음번에는요, 좀 값 하향시킬게요.
됐어.
값 되게 하향시킬게요. 그래도 재밌었죠? 솔직히 말해서요.
음, 예, 예, 예.
우선 제 자기, 자, 블레이즈 값을 엄청나게 올려야겠어요. 마녀랑. 아니, 마녀는 좀 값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마녀는요? 그렇지 않아요?
음, 너무 약해, 마냐.
전 마녀가요 되게 셀 줄 알았는데요. 지금 여기서 써보니까 좀 약하더라고요.
음.
자, 마녀는 값 하향시키고 블레이즈 값 상향시키고 좀비 피그맨 한 일곱 개?
나 경험, 야, 나 경험치 없어졌다고. 나 경험치 병.
이제 끝났다니깐요?
나 아까 경험치. 아, 야, 더 해!
왜요?
방송, 응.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럼 방송 안 하고?
어.
오케이, 콜? 니 경험치병 한 세트,
야. 안 돼.
두 세트.
그래. 나 아까, 내가, 씨, 오십 레벨인가?
자, 오십 레벨?
어.
한 세 세트 되겠는데, 네 세트나.
세네 세트? 네 세트?
응, 그럼 세 세트, 그럼 네 세트?
네 세트?
오케이, 콜. 자, 그럼 여기까지 속이기 시작고, 이 재밌는 플레이 했고, 그리고 값 상향, 그리고 갑바, 무기등, 그거는 값 상향. 아, 그리고 좀비 좀 나오는데 좀, 좀 더 만들어야겠다. 좀 시시했죠, 좀비는. 음. 값 상향이랑 값 하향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아직 평화로움이에요, 참고로.
음.